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용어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육 번에 보시면 체납처분비가 나와 있어요. 자, 체납처분비라는 것은 체납처분의 집행에 발생하는 비용을 우리가 체납처분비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금 체납이 됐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에, 본래 납부할 세금을 본세라 하고요. 본세를 신고 납부를 하지 않게 되면 뭐가 붙는다고 그랬었죠? 가산세가 붙고, 작년 납세의무 성립분까지는 이제 가산금 제도가 있었지만 이제는 가산세 다음에 발생하는 가산금 제도가 납부전 가산세로 통합이 됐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렇게 돼서 이것이 이제 고지서가 발송이 됩니다. 그리고 고지서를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보냈는데도 계속 안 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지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독촉이 됩니다. 독촉장을 발송합니다. 독촉장을 발송을 하고 그래도 이제 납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제 재산 압류로 들어가요. 압류. 압류. 그 다음에가 이제 매각입니다. 매각. 자, 그럼 요 압류하고 매각할 때, 에, 요 비용이 발생이 되거든요. 이 비용을 이제 집행하는 기관에서 돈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 이것을 체납처분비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즉, 압류, 매각 집행에 들어가는 비용을 체납처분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체납처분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세는 여러분들 됐고, 공과금. 우리가 세금과 공과금 있죠? 세금과, 세금과 공과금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세금은 조세로 보는 거고, 공과금은 조세가 아닌 거죠. 조세가 아닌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대신 강제적으로 이제 납부시킬 돈을 말하겠죠. 네, 이것을 세금과 공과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납세의무자 십 번의 납세자, 이것도 중요한 용어예요. 구 번, 십 번 아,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자, 우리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 사람을 우린 총칭해서 우리는 납세자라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납세자, 납세의무자, 어, 그 말이 그 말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납세자 안에 납세 의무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넓은 개념이에요. 그리고 플러스 징수 의무자도 있어요. 징수 의무자.
이 두 사람을 다 합쳐서 납세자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납세의무자에는 또 누가 있느냐? 이 납세의무자에는 여기는 본래의 납세의무자가 있고, 본래의 납세의무자가 있고, 이 본래 대신 보충적으로 책임을 지는 자가 있는데, 예, 이 보충적으로 책임을 지는 자가 있어요. 보충적인 납세의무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래 대신에 보충적으로 책임을 어, 지는 자에는 그 책임의 범위가 백 퍼센트 책임을 지느냐 아니면 부족분만 책임을 지느냐에 따라서 또 나눠놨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책임을 지게 되면 이것을 연대 납세의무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연대. 연대란 말 아시겠죠? 연대. 백 퍼센트 다 책임지는 거예요. 하지만 부족분만 책임을 져라 라고 하면 이것을 이 차 납세의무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차는 요 주된 납세의무자가 뭐 세금 낼 돈이 백만 원인데 한 칠십만 원 갖다가 낸 거예요. 그래서 삼십만 원 못 낸 게 있어요. 그럼 삼십만 원 못 낸 요거에 대해서는 이 차 납세의무자가 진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해석이요. 그 다음에 징수의무자, 징수라는 것은 어, 원천징수의무자를 생각하시면 돼요. 원천징수의무자. 원천징수의무자가 바로 징수의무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원천징수의무자는 사업주가 급여를 지급하면서 세금을 바로 떼는 거죠. 그럼 사업주가 보관하고 있다가 바로 납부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업주를 우리는 원천징수 의무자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사람을 다 합쳐서 우리는 납세자, 납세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납세의무자가 있고 징수의무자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십 번의 납세자에 보시면 그 구 번에 납세의무자가 있고 십 번에 납세자가 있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구분이 되시겠죠? 납세의무자보다 더 넓은 개념이 뭐라고요? 납세자, 여기는 납세의무자, 징수의무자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십일 번에 보시면 제이 차 납세의무자 있거든. 보증. 보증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보충적인 납세의무자에 들어가는 거예요. 보증을 서주는 거니까. 뭐 주로 금융기관들이 이제 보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에 보시면 이제 과세기간 있죠. 과세기간. 이때 과세기간은 이런 겁니다. 과세기간의 기능은 뭐냐면 이거는 소득세나 법인세나 부가가치세나 법인세에 쓰이는 개념이에요. 그럼 이거는 개인이 돈을 벌면은 내는 세금이고, 이거는 기업이, 이거는 법인은 기업이 돈을 벌면 내는 세금이고, 이거는 사업주가 돈을 벌면 내는 세금이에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개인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벌었는지, 기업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벌었는지, 사업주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벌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요 기간이 필요한 거야. 그렇죠? 그러면 요 기간 동안 벌어들인 수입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개인이, 개인이 또는 사업주가 기업이 그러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벌어들인지를 알아야겠다 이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하냐? 과세기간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십사 번에 법정신고기한. 자, 이것도 별표시. 법정신고기한이라는 것은 뭐냐면 기간이 끝나고 나면, 그렇죠? 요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언제까지 뭐뭐 해주세요. 언제까지 뭐뭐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때 기한은 신고기한, 그 다음에 납부기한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의무예요. 의무, 의무, 의무. 의무를 우리가 이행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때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가산세상의 불이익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기한이에요. 언제까지 뭐뭐 해주세요. 근데 이 기한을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않으면 가산세상의 불이익을 받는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기한을 알아야지만 되겠죠. 가산세 물지 않으려면. 그러면 특히 우리 시험범위에 들어가 있는 것은 꼭 암기해 두셔야 되는데요. 법인세는, 법인세는 과세기간이라고 하지 않고 법인세 과세기간은 이거를 얘는 사업연도라고 표현해요. 사업연도 얘만. 근데 소득세나 부가가치세는 이제 과세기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각각의 사업연도 이런 말씀입니다. 왜 그런 건지 이제 법인세 시간에 말씀도 드릴게요. 그러면 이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로부터 삼 개월이 된 날까지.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이 사업연도 종료일이 되면은 일월, 이월, 삼월까지를 말하겠죠. 소득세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다라고 한다면 요 기간 끝나고 나서 언제? 오월 달, 오월 말까지 신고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 번의 부가가치세는 일 기분과 이 기분이 있는데 요 일 기분은 어떻게 되냐? 요거는 일월 일일부터 이제 일 기가 있고 요건 이 기가 있는데 일 기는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까지, 그다음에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요 때는 음, 요 일 기분, 요걸 일 기라 합니다. 요 끝나고 나서 그 다음 달 이십오일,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가 되고요. 그다음 요 이 기는 십이월 말이에요. 그럼 요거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를 말한다. 이렇게, 예, 일월 이십오일까지를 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끝나는 기간은 다 이십오일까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이거는 이제 부동산을 과다하게 소유한 자가 내는 국세입니다. 이거는 십이월, 십월까지 이 정도 하나 체크. 자, 그래서 특히 소득법인 부가치세는 꼭 암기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네, 소득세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끝나면 다음에 오월 달, 그 다음에 법인세는 법인 결산이 끝나, 보통 십이월 말 결산이 많아요. 끝나고 나서 삼 개월까지. 그 다음에 부가치세는 일 기, 이 기로 구분해서 일 기는 칠월 이십오일까지, 이 기는 일월 이십오일까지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이제 그 십오 번의 특수관계인이죠. 특수관계인. 이때 특수관계인은 어떨 때 쓰는 거냐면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특수관계인과 거래를 해요. 거래를. 그럼 이런 특수관계인과 거래를 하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시가보다도 특수관계니까, 즉 친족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아버지와 아들 간의 거래를 한다. 그럼 시가가 일억짜리 요 부동산이 있는데 이걸 일억에 안 팔고 아들이니까 싸게, 그렇죠? 칠천에 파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계약을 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럼 일억 받을 걸 칠천 받으면 수익 금액이 삼천만 원 줄어들겠죠. 그럼 수익 금액이 삼천이 줄면 세금 부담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요 칠천의 거래에 대해서는, 이 칠천의 거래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가 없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제도를 뭐라고 하냐? 이것을 부당행위라 하고, 이런 부당행위의 계산이 이루어졌을 때는 그 계산에 대해서는 부인하겠습니다. 부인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당행위의 계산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가 없다. 부인하겠다. 그러면 이거 부인해버리고 시가 일억으로 다시 계산하겠다. 이런 얘기 되겠죠. 이런 것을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가 기한과 기간. 자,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를 말하는 거고, 기한은 언제까지 뭐뭐 해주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기간의 출발점. 자, 요 기간이 있으면은 요 기간의 요 출발점을 기산점이라고 합니다. 기산점. 기산점이라고 하고, 끝나는 점을 우리가 만료점이라고 얘기합니다. 만료점. 기산점, 만료점. 그러면 이때 요 기산점을 따질 때는, 어, 요걸 따질 때는 하나, 뭐, 하루 이틀 따질 때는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하루 이틀 삼 이런 식으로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포함하지 않고 요거는 포함을 해요. 이런 제도를 초일 불산입, 아니불자를 써가지고 불산입, 산입할 수 없다. 이런 말 써줍니다.
그러면 만약에 일월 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그러면 일월 일일 안 들어가고, 아, 일월 일일부터 하루, 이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기산점에다가는 초일 불산입 써놓으시고, 만료점에다는 말일 산입 써놓으세요. 말일 산입. 말일은 산입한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겠어요. 다만 이제 초일은 원래 산입하지 않고 하는데 초일이 산입되는 예외가 있긴 있습니다. 거기에 두 번째 줄 보니까 다만 밑줄 쳐볼까요? 그 기간이 오전 영 시부터 시작하는 때에는 초일을 산입하며 연령, 나이 계산할 때는 출생일을 산입한다. 그러면은 출생일이 뭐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뭐 이일이다. 그러면 그걸 산입해서 따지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가 이 번에 보시면 기한의 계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계산 방법이 있고, 어, 그 다음에 특수한 경우가 있는데, 그럼 기한은 엄수가 돼야 돼요. 이 기한의 특징은 언제까지 뭐뭐하세요라는 의무이기 때문에 얘는 엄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엄수. 어? 엄수를 해야 돼요. 엄수. 엄수하도록 되어 있는데, 엄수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나 불가피한 사유가 생겼을 때는 이 기한을 못 칠 수, 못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천재지변 등의 만약에 사유가 생겼다. 그랬을 때는 이걸 못 지킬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기한은 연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자, 그러면 거기 보시면 기한의 개념이 나와 있고, 거기 보면은 두 번째 줄 있죠. 신고, 신, 아니, 세 번째 줄에 신고, 신청, 청구, 제출, 통지, 납부, 징수 기한이 공휴일. 공휴일은 신고할 수 없잖아요. 납부할 수 없죠. 그럼 공휴일이나 토요일도 쉬니까 근로자의 날에 해당할 때는 근로자의 날도 쉬죠. 오월 일일. 그러면 그 다음 날을 기한으로 한다. 문장의 뜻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어, 기한은 우리가 연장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우편에 의한 신고. 자, 얘는 보니까 뭐라고 되냐. 과세표준 신고서, 수정신고서 등을 제출한 경우에는 우편법에 의한 통신일 부인 찍힌 날에 신고된 것으로 본다라고 해서 발신지 특례란 말이 있습니다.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발생한 소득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신고하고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신고 납부 기한이에요. 자, 그럼 오월 달에 신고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월 달에. 자, 그럼 오월 달에 신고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이날 너무 바빠가지고 세무서를 못 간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어, 세무서를 가지 못하고 우체국을 가서 이날 빠른 등기로, 빠른 등기로 우편 발송을 한 겁니다. 우편으로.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원래 우리가 신고는 도달주의거든요. 이게 신고서가 도달한 날 신고 효력이 생긴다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얘를 만약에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당연히 오월 삼십일 지나서 도달될 거니까 신고기한을 못 지킬 거예요. 그러면은 기한을 못 지키면 어떻게 되는 거죠? 가산세상의 불이익을 받는다. 이렇게 썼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때는 도달주의로 가지 않고, 도달주의로 가지 않고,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자, 빠른 등기로 딱 가면 여기에 통신부인 도장이 딱 찍힙니다. 이게 이천이십 오월 뭐 삼십일일 딱 도장이 찍히거든요. 응? 몇 년도. 그러면 이때는 요거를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요거를 인정해 주겠다. 그럼 요 날을 통신일 부인이 찍힌 날, 통신일 부인이 뭐라고요? 찍힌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얘는 발신주의, 발신일을 중심으로 해줘요. 그래서 이거는 발신주의 특례, 발신주의 특례라는 표현을 써줍니다. 발신주의 특례라는 표현을 써줘요. 네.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한의 연장 별표 해주시고요. 자, 기한의 연장은 두 가지가 있네요. 일 번 천재지변에 의한 기한의 연장이 있고, 그렇죠. 천재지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아니면 서류의 송달 지연에 따른 납부기한이 연장될 수 있다. 서류의 송달이라는 건 뭐냐면 과세관청에서 고지서를 보내주는 것을 서류의 송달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과세관청에서 서류를 보내주는 걸 서류의 송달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천재지변이 되면 모든 기한을 연장해줘요. 그러면 이때 기한이라는 것은 신고기한, 신청기한, 청구기한, 뭐 납부기한, 징수기한, 서류의 제출기한, 이런 기한을 말하는 이 모든 기한이 연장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거기다가 아, 써놓을까요? 그러면 동그라미 일 번 천재지변의 연장이 됐을 때는 몇 개월 연장이 되느냐? 일단 자, 기본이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삼 개월까지. 삼 개월 이내에 삼 개월까지. 최대, 최대 얘는 더 한 번 연장해서 최대 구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구 개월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최대 구 개월까지 가능하다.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모든 기한 연장되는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단 납부에다가 단 납부 기한만 다른 건 연장이 안 되고 납부 기한만 연장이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사업에 사업에 메모해둡니다. 사업에 심각한 손해를 입거나, 심각한 손해를 입거나, 손해를 입거나 아니면 중대한 위기, 사업에 중대한 위기가 생겼을 때는 납부기한만 연장됩니다. 즉 사업상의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자금적으로 힘들다는 것이지 신고 신청이 힘든 건 아니잖아요. 신고서 제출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납부기한만 연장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메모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 번 서류 송달. 저 서류 송달이라는 것은 과세관청에서 납세자에게 서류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관할 세무서에서 납세 의무자에게 우리가 서류를 보내줍니다. 즉 고지서를 발송해 주죠. 고지서를 보내는 거예요. 고지서를 송달해 줍니다. 고지서를 발송해 줍니다. 이거를 우리는 서류의 송달이라고 얘기하고, 이 송달이 됐는데 송달에 에, 서류를 딱 열어보니까 고지서 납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납기가 있는데 어찌어찌 해서 납기내 못 내고 도달이 이제 늦게 된 거죠, 이제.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이랬을 때는 이, 이게 무효가 돼버리면 이 서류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거니까 효력이 없으니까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새로운 납기를 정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거기 보시면 어, 고지서, 독촉장을 송달한 경우에는 도달한 날에 이미 납부기한이 지났거나 도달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에, 납부 기한이 도래했어요. 십사 일 꼭 기억하시고요. 했을 때는 자, 도달한 날로부터 며칠? 십사 일 이내에 납부 기한으로 한다. 새로운 납기를 십사 일, 이 주를 연장해 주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꼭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다시 요약 정리. 천재지변 등이 생겼을 때는 모든 기한이 연장되는 거고, 송달 기한은 납부 기한만 연장이 되는데 도달한 날로 플러스 며칠? 십사 일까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천재지변 중에서도 사업에 심각한 손해를 입거나 중대한 위기일 때는 납부기한만 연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류의 송달이 있습니다. 자, 서류 송달. 자, 이것도 별표시. 이것도 처음에 자주 나옵니다. 방금 설명드렸죠? 서류의 송달이라는 것은 아, 세무서가 납세자에게 고지서를 보내주는 걸 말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럼 이때 요 수령을 받는 요 납세자를 뭐라냐? 이 사람을 명의인이라고 하고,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주소지나 사무실이면은 영업소가 되겠죠. 상법상 이런 영업소 등으로 송달해 주면 돼요. 이것을 송달 장소, 송달 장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송달 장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송달을 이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송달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제 요, 요게 중요해요. 한 거의 방법. 방법은 원칙적인 방법은 우리가 우편 송달, 그 다음에가 교부 송달, 그 다음에가 전자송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편 송달, 교부 송달, 전자송달. 우편으로 보내주고 직접 가기도 하고 메일로도 보내주죠. 그런데 우편, 교부, 전자송달이 다 불가능해. 그러면 얘는 예외적으로 방법은, 예외적인 방법은 공시송달이 있습니다. 공시송달. 공시송달이에요. 공시. 그럼 공시는 신문에 게시, 에, 게시판에 게시하거나, 게시판에 게시하거나 신문에 게재를 하는 걸 말해요. 신문에 게재. 게시판에 게시를 하거나, 게시판에 게시를 하거나, 아, 게재를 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을 공시송달, 공시송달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송달 이렇게 얘기해요. 게시판에 게시하거나 신문에 게재하는 것을 공시송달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송달 장소로 보내주는 걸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송달이 되면 얘는 도달주에 따라서, 도달주에 따라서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거기 보시면 송달을 받아야 할 자, 표 일 다시 삼 보시면 표 일 다시 삼에 보면은 송달 받아야 할 자, 당사자가 있겠죠. 근데 당사자 대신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즉 거기 보니까 연대 납세의무 관계에 있다거나, 연대가 뭐 백 퍼센트 책임지는 거죠. 그다음에 상속이 개시가 된다면 상속이 너무 어려워. 그러면 상속인 대신에 재산을 관리해 주는 사람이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납세관이 따로 있다거나 무능력자면 법정 대리할 수가 있습니다. 맨 박스 밑에 보시면은 연대 납세의무자 중에는 한 명에게 송달은 다른 연대 납세의무자에게도 효력이 있다. 연대니까 연대 책임지는 거니까 한 사람한테만. 다만 고지독촉일 때는 전원에게 모두 고지해야 돼요. 왜냐하면 고지독촉 따면 재산이 압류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독촉장을 발송한 다음에 연대 납세의무자 갑에게 A에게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이거 안 내시면은 다 연대 납세 모두에게 압류 들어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깜빡한 거 자기 것만 생각하고. 그러면 그 고지독촉을 못 받은 사람 황당하잖아요. 갑자기 압류 들어와 버리면. 그렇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긴급한 소리니까 모두에게 송달하자 이런 말을 써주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송달 방법 이번에 별표 해주시고, 자, 원칙은 우편, 교부는 직접 찾아서 전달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가 전자는 메일로 보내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은 공시, 예, 게시판에 게시하거나 신문에 게재하는 공시송달합니다. 그래서 이 공시송달은 마지막에 하는 거다라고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송달의 효력은 언제 발생하느냐? 보통은 이제 도달주로 가는데 얘는 이제 공고주의예요. 그래서 얘는 공고한 날로부터 십사 일.
아까 서류 송달도 십사 일 동안 연장된다 그랬죠? 공고한 날로부터 플러스 십사 일이 되겠습니다. 십사 일. 십사 일이 되면 공시송달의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송달의 효력의 발생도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게 다예요. 그래서 일단은 명의인이고 명의인을 대신할 수 있는 연대납세의무자 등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하고, 그 다음에가 각, 아, 다 한 사람한테만 송달하면 되되 고유독촉은 모두에게. 그 다음에가 아, 송달받는 장소를 송, 어, 주소 영업소를 송달 장소로 하고, 방법은 우편, 교부, 전자가 있는데 안 되면 공송달. 그래서 게시하거나 게재하자. 자, 그래서 공고한 날보다 십사 일이 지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인격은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